자, 오늘은 디아블로를 하는데 최소 사양이라 생각되는 시스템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씨피유 만 삼천백 에프고요. 어, 풀 에이치디 해상도에 맞춰서, 네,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마 씨피유가 이 정도만 돼도 지금 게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예요. 네. 그래서 디아블로, 음, 제가 봤을 때 사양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어, 지금 해상도가 높음입니다. 예, 높음인데 프레임도 잘 나오네. 설정, 이미지 선명도. 아, 근데 이게 선명도를 올리니까 그 느낌이 나 너무 이상한 것 같아. 어, 어, 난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약간 선명도가 내가 봤을 때 막 그 뭔가 엄청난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고, 어,
I'm not ready yet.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히드라네? 어, 제가 잘 모르거든요, 사실 이 게임. 어, 뭐 렉이 걸리는 느낌은 아닙니다, 일단. 네, 그런 느낌은 아닌데 프레임이 만족스럽지는 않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옵션을 중옵 정도로 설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중옵으로 설정해도 만족스러운 느낌이 아니네요. 네, 조금 올라가긴 했어. 잠깐만요. 어, 디엘에스에스를 켜보자. Fidelity를 품질로 켜볼게요. 키면 좀 올라가더라고. 어, 딱 요 정도네. 어. 일육육공 슈퍼 같은 경우는 중옵으로 게임을 하셔야 될 것 같고, Fidelity를 켰을 때 이제 조금 더 나오긴 하는데, 풀옵션으로 다시 한번 설정해 볼게요. 다시 한번 더. 아, 높음으로는 게임 하면 많이 좀 짜치네. 아, Fidelity를 품질, 어우씨, 방 버벅이는. 제 생각에는 높음으로 하기에는 좀 무리가 따르는 것 같습니다. 네.
I'm out of mana.
제 생각에는 중간 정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어. 프레임은 조금 여유가 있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그냥 예, 사양 프레임 같은 경우는 예상했던 대로예요. 예, 그냥 프로맨서인가봐요. 예. 지금 중옵입니다. 예. 구칠공이면 하옵 하셔야 될 걸로 예상돼요. 삼공오공 가면 얘랑 느낌 똑같을 거예요. 예, 얘랑 똑같습니다. 일육육공 슈퍼랑 삼공오공은 브이램 빼고 성능이 거의 똑같아요. 예. 중옵 정도는 하여튼 쓰겠다. 풀에이치디 백사십사에 중옵 정도면 얼추 되겠네요. 예. 그런 느낌인 것 같고, 하옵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예. 프레임이 막 하옵으로 한다고 엄청 올라가는 건 또 아니네요. 예. 그죠? 예. 프레임이 그 낮음으로 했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그거 하진 않네요. 예. 저 보면 생각보다 사양이 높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 뭐 플레이는 충분한 것 같아요. 예, 그냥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게 어떤 느낌으로 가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든 거고요. 뭐 이펙트 같은 거 써도 뭐 별 그게 없네요. 예. 그러니까 천육백육십 슈퍼랑 만삼천백 에프는 사실상 거의 최저 조합입니다. 최저 조합인데, 그래서 게임을 할만한지 안 할만한지를 보려고, 예, 그래서 좀 제가 봤을 때 원활하다, 예, 원활하다는 느낌을 방금 충분히 받았어요. 예, 일육오공 할 때하고는 완전 다르네요. 예, 일육오공 할 때 진짜 개빡치는 수준이었는데, 예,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다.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